6월 3일 큐티 속으로 예수님을 전해주는 예쁜 입이에요.
안녕, 유튜브 친구들. 너희들은 다 하나님을 믿지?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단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게 된 걸 기뻐하시지.
맞아, 맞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기뻐하셨을 거야.
그래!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얼마나 기쁜 건지 모르겠네. 이것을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자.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는 거야.
자, 84쪽을 피세요. 우리 입이 하는 일들이에요. 우리 입으로 밥을 먹고 말을 하고 풍선도 불고 나팔도 불어요. 자, 우윤 어린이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우리 입으로 크게 외쳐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요. 예수 믿으세요 하고 크게 외쳐보세요.
예수 믿으세요.
한 번 더 시작.
예수 믿으세요.
한 번 더.
예수 믿으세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크게 외쳐보세요. 자, 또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이 최고.
예수님이 최고. 예수님이 최고. 예수님이 최고.